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PVE 영웅 너프하면 안 되는 이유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그 아시겠지만 개발자 이제 라이브를 통해서 PVE 영웅들 이제 네 명을 이제 밸런스 조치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rebalancing을 한다고 했는데 이게 뭐 rebalancing이지만 결국에는 너프를 먹는 건데, 이 영웅들 이제 너프를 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왜 도대체 이걸 너프해야 하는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 뭐 조금 약간 좀 저는 개인적으로 괘씸하다라고 <laughs> 생각이 드는데, 괘씸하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죠. 네, 열심히 개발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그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긴 한데, 뭐 그 약간 이건 통수 아닌 통수고 조금 열이 받아서 좀 그래요. 도대체 왜 이제 열이 받는지, 그리고 너프를 왜 하면 안 되는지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유부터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영웅 중에 두 명이 이제 너프 대상이죠. 한 명은 이제 에반이고 또 한 명은 이제 뭐 잘 아시는 이제 델론즈인데, 이 두 명을 제가 대놓고 이야기하는 영-, 이유는 둘 다 점풀 영웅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점풀 영웅인데 이 두 명 다 정말로 좀 운이 없어요. 메타를 좀 잘못 만나가지고 결투장에 거의 사용이 안 됐습니다. 뭐 최근에 에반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기는 해요. 그 이제 아시겠지만 이제 수석 때 부셔버리겠다고 에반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극소수로만 사용하시고 많이 사용도 안 합니다. 이게 많이 사용할 수가 없는 게 이거 잘못 사용하면 야차밍 덱 때 그냥 발리거든요. 그래서 사용할 수가 없어요. 사실상. 사실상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웬만한 분들, 그러니까 특히나 뭐 에스펫을 제외한다면 사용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코제트펫도 사용할 수가 없죠. 왜냐면 성향상 좀 안 맞죠, 코제트펫하고. 그래가지고 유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에스펫이고, 에스펫 유저분들도 막 엄청나게 뭐 이거를 막 이제 적극적으로 사용하지는 않아요. 적극적으로 요즘에 사용하는 건 오히려 이제 태우 쪽이죠. 그만큼 결투장에서 되게 버림받았어요. 나오자마자 나-, 진짜 기대를 많이 받기는 했는데 나오고 나서, 나오고 나서 버림받았습니다. 그 쓸데가 없었었어요. 쓸데가 없었는데 이 영웅을 이제는 어디에 쓰냐? PVE 영웅에 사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진짜 결투장에서도 사용 못하는 어떻게 보면은 폐급 영웅인데, 요즘 들어서 이제 피브이이에서, 이에서 이제 사랑받고 있는데 이 영웅들을 갑자기 너프를 한다. 너무한 거 아닙니까? <laughs> 최근 들어서 어떻게 보면은 조금 이제 각광받고 있는 상황인데, 거기다 얘네들은 점풀 영웅이잖아요. 그러니까 전설 영웅하고 다르게 점풀 영웅이기 때문에 키우기도 조금 쉽지가 않아요. 이거 이제 뭐 복귀 유저분들이라든지, 그리고 저조차도 이제 델론즈는 지금 이제 오십팔이고 에반은 아직도 오십사거든요. 그러니까 만렙을 못 찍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만큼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키우기도 되게 힘든 영웅인데 요즘에 PVE 좋다고 해서 이제 꾸역꾸역 키우고 있더니 갑자기 너프한다. 이건 좀 너무하지 않습니까? <laughs> 인간적으로. 안 그래도 결투장에서 버려졌는데 또다시 피브이에서도 버려져야 되냐. 이거는 조금 제 개인적으로 좀, 이건 좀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이야기하게 되었고, 전풀 영웅이라는 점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조합적인 부분입니다. 일전에 이 에반하고 델론즈가 없을 때는 어떤 영웅들을 주로 많이 사용을 했냐면은 다들 아시는 것처럼 코제트 이제 크리스를 제일 많이 사용했어요. 이게 거의 커플처럼 코제트 크리스를 사용했고, 이게 이제 피브이의 어떻게 보면 공식적인 부분이었죠. 이, 그 피브이는 이 영웅들로 해서 이제 딜 역할을 하는 거다. 이게 딱 정해졌는데, 나름 이제 어떻게 보면은 델론즈라든지 에반이 나오게 되면서 선택권이 좀 상, 생기게 되었죠. 거기다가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델론즈 같은 경우에는 요런 이제 패시브, 패시브 이제 이 주는 피해 자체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공격형이 있을 경우에 이제 이득을 챙길 수가 있다 보니까 이걸로 인해서 어 물론 뭐 영웅적인 뭐 부분도 좋기는 하지만 디아나가 쓰이기 시, 시작을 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코제트가 거의 넘사벽적이라고 봤는데 얘네들하고 쓰니까 디아나도 좋네? 그러면서 이제 디아나도 이제 키우게 된 거잖아요. 원래는 안 키워도 되는 <laughs> 영웅인데 이런 영웅하고 시너지를 발생시키면서 이제 키우게 된 거죠. 그만큼 이게 이제 하나만의 선택이 아니고 이런 조합적인 부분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유저 입장에서도 조금 더 더 폭넓게 선택해서 이제 진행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얘네를 굳이 너프할 이유가 없어요. 근데 또 너프를 한다고 하니까 더 황당한 거죠. 세 번째 이유로는 어, 이거는 아무래도 뭐 많지는 않지만, 뭐, 세븐나이츠 투가 사실, 음, 신규 유저라든지 복귀 유저분들이 뭐 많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죠. 근데 복귀 유저분들은 그래도 좀 오시거든요. 왜냐면 저도 이제 뭐 다른 게임 해보지만 완- 게임적인 부분의 완성도는 진짜 괜찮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뭐 버그라든지 운영적인 부분에 좀 아쉬움이 있어서 그렇지, 어, 세븐나이츠 투처럼 이렇게 어떻게 보면 오밀조밀 해가지고 여러 가지 좀 즐기기가 딱 진짜 좋은 게임이 마땅치가 않아요. 다른 게임들 해보면. 근데 그 부분이 이제 세븐나이츠 투는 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복귀 유저분들은 좀 늘어난, 복귀 유저분들은 그래도 그때그때 조금 있는 편이에요. 근데 그런 유저분들이 조금이라도 빨리 적응하는 데 있어서 결투장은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그러면 이 남아있는 이제 PVE 요소들, 뭐 스토리라든지 뭐 부탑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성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진행을 하실 텐데, 그분들 입장에서도 조금 더 쉽게 클리어를 하고 싶으실 거 아니에요. 빨리 따라가야 되니까. 그러면 이런 영웅들이 있으면은 이런 영웅들 좀 받아고 혜택 받아가지고 진행하면 되는 거니까 복귀 유저분들이라든지 또는 뭐 신규 유저 입장에서도 되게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이 세븐나이츠 투는 잘 만들고 했긴 했지만 이게 제, 이제는 거의 넘사벽이거든요. 고인물과 <laughs> 다시 유입하는 분들의 차이가 진짜 커요. 그러면 그나마 그 차이를 조금 어떻게 보면 해소시키려면은 그걸 좀 빠르게 끌어올릴 수 있는 영웅이 필요하거든요. 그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요- 부-, 부분인데, 그리고 이거는 뭐 경쟁 요소도 아니잖아요. 그분들이 성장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투장처럼 뭔가 이제 서로 경쟁한다 이러면 또 모르겠는데, 이건 피브이이라서 그냥 본인들이 성장하는 요소잖아요. 그래서 더 빠르게 성장하겠다는데 왜 그걸 막습니까? 도무지 <laughs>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너프를 반대한다라는 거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길라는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이게 이제 네 번째인데, 자기들은 이 반감 수치가 너무 커가지고, 반감 수치가 너무 커가지고 이게 문제가 되는 것 같다. 이거 반감 수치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이게 뭐 팔십육 퍼센트이니까 이거를 이제 끝까지 다 올리게 되면 이십 렙 기준으로는 팔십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거 반감이 너무 크다. 그래서 이제 보스들이 뭐 해봐, 그 이걸 올려봤자 반감 수치 때문에 딱히 그 영향을 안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근데 길라안 같은 경우에는 쓰여봤자 어디다가 사용됩니까? 길드레이드 이거 하나 사용되는 거예요. <laughs> 적막한 정원 여기 왜 뭐 쓰입니까? 길라안이? 어디 뭐 쓰인 데 있어요? 길라안 뭐 추가적으로 사용되는 데가 있습니까? 저 궁금하네요. 길라안 어디 씁니까? 제가 알기로는 길라안 저기 외에는 쓰는 데가 없는데요. 저거 하나 바라보는 건데 굳이 그 저거 하나 때문에 너프한다는 게 이거는 조금, 음, 그러니까 이, 뭐 길레 그 이제 다음 어떻게 보면 이제 확장을 위해서 어쩔 수 없다라고는 하는데 겨우 그 딸랑 하나잖아요. 정말. <laughs> 아니 누가 보면 길라니 맞는 걸 여기도 쓰고 저기도 쓰고 막 그럴 줄, 그런 줄 알, 전혀 아니거든요. 그래서 길라의 너프도 저는 약간 물음표이긴 해요. 그리고 세레나도 뭐 약간 뭐 좋기는 하죠. 뭐 얘는 좀 여러 군데 사용되니까 뭐 약간 뭐 너프, 세레나는 조금 이해는 돼요. 그러니까 전설급에 비해서 너무 피브이에서 좀 효율을 이렇게 발생을 하니까 약간 너프는 되는데, 길란 같은 경우에는 반감 하나 가지고 이렇게까지 이야기한다는 거는 저는 좀 납득하기 좀 쉽진 않아서, 그래서 더더욱 이렇게 조금 반대하는 입장인데, 그리고 저는 이제서야 어떻게 보면은 이제 천장 찍기는 하지만 그 길드레이드 아직도 천장 못 찍고 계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그나마 저런 영웅들이 있어야지 조금 더 뭐 밸런스 조절을 한다고 하지만 얘네 밸런스 조절을 저희가 믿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있는 거 그대로 냅두면 되는데 왜 건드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참 진짜 좀 아쉽고, 마지막으로 이 부분의 이제 밸런스가 다음 주에 나오는 챌린지 던전에 영향을 줄까봐 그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챌린지 던전 보게 되면은 그 이제 여러 가지 본인한테 디버프를 걸어서 그 별의 개수에 따라서 보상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디버프 거는 거에 공격형 영웅 사용할 수 없다라는 거 디버프를 넣어버리면 얘는 어차피 사용 못하는 거잖아요. 태그 매치처럼 <laughs> 조건부를 달면 그만인 걸, 아니면은 뭐 델론즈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 한다든지 그러면 되는 건데 왜 굳이 그거를 <laughs> 밸런스를 어, 그렇게 바꾸니, 이거 바꿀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냥 챌린지 던전에서 그 조건부에다가 그냥 달아버리면 그만인 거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이제 이, 이런 게 이제 꼴보기 싫은 거죠. 이제 성던도 그냥 클리어해. 그리고 <laughs> 이제 레이드도 그냥 쉽게 쉽게 클리어해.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쉽게 클리어하는 거를 꼴보기 싫다는 것 같은데, 제가 앞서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런 부분이 그나마 그래도 신규 유저분들이 해가지고 신규나 복귀 유저 해가지고 어? 십육 단계가 생겼네, 나 그럼 좀 빨리 클리어하고 싶은데, 그러신 분들 그래도 격차가 이거를 최, 최소화시키기 위해서는 그분들도 빠르게 십육 단계를 클리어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로 레이드도 빨리 조금 최상위권 돌아가지고 보상을 조금이라도 더 받아야지. 그래야지 뭐 복귀 유저분들도 기존 유저 따라가지. 이거 격차 그대로 해놓으면은 따라가지 못하고 그분들 입장에서는 이거 뭐 진입도 못하니까 그 답답해서 또 뭐 그만둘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이게 밸런스 조치가 좋을 수도 있지만 안 좋은 부분이 이렇게 많으면 굳이 할 이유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처럼 이제 수석은 정말로 많은 분들이 좀 고통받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그건 경쟁 요소이기 때문에 하는 게 맞지만 피브이는 경쟁 요소도 아니고 뭐 길레가 뭐 경쟁 요소라는데 이 길레는 사실 길드원 단위로 또 진행이 되는 거라 가지고 자기가 조금 못하더라도 나, 나머지 길드원분들이 좀 잘해주시면 그걸로 해서 이렇게 갈 수 있어요. 뭐 그게 크게 경쟁 요소라고 보기에도 좀 애매해요. 그래서 저는 더더욱 이 <laughs> 밸런스 조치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는 반대하는데 뭐 하겠죠. 아무튼 간에 이제 주저리 주저리 떠, 떠들었는데 어, 개인적으로 좀 이거 밸런스 조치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이야기해보았고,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